하필이면 이 총알이 영 좋지 않는 곳에 맞았어요.
그건 무슨 소리야?
어느 정도 완쾌된 뒤에 말해주려고 했는데 잘 알아두세요. 선생은 앞으로 아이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. 다시 말해서 성관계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이요. 총알이 가장 중요한 것을 지나갔다 이 말입니다.
뭐요? 이보시오, 이보시오, 의사 양반.
자자자, 안정을 취하세요.
아유,
흥분하면 다시 출혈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걷잡지 못합니다.
나 이렇게 오래 있을 수가 없어. 전화 좀 갖다 주시오.
이보세요. 여긴 지금 중환자실입니다. 전화는 없어요. 당신 다른 병원에서 안 돼가지고 이리로 왔어요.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전화 몸에 해로우니까 그냥 푹 쉬세요.
뭐라고? 전화가 없다고? 아니, 그보다도 조금 전에 뭐라고 그랬나? 날 보고 성불구자가 된다고? 고자가 된다 그런 말인가? 고자라니! 아니, 내가 고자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! 아니, 고자라니! 내가 고자라니!